하나님은 자연 만물을 다 움직이시고 동원하시고 이제 예, 엄청난 일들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못하신 일이 없습니다. 이처럼 엄청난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하나의 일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구원입니다. 삼 장 팔 절에 보면 주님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셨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원의 병거. 또한 십삼 절에 보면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움직이시고 용사와 같이 대적들을 물리치시고 심판하시는 이유는 구원의, 구원의 은혜를 베풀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은 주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세상을 움직이십니다. 구원하기 위해서 이제 자신의 생명, 위한, 자신의 생명보다 귀한 이제 독생자 예수님까지도 이제 아낌없이 예, 주시는 분입니다. 모든 일들을 하시는 그 목적은 구원을 위해서인 것입니다. 구원의 백, 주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해서 악한 백성의 지도자들을 물리치시고 그들 것 다 빼앗기도 하십니다. 하박국 선지자는 이 구원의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구원하실 것을 믿을 때 기뻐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까지 불의한 자를 심판하시는 그 구원의 하나님은 앞으로 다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확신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을 영접하며 승리를 고백했습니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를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현재 상황은 어렵지만 구원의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셔서 나를 예, 승리케 하실 것이라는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믿는 자에게 힘이 되셔서 그를 강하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믿는 자는 궁극적으로 승리하게 됩니다. 승리의 영광에 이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힘이 되시는데 가지 못할 데가 어디 있으며 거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자는 태산을 넘어서 험한 바위를 다니고 다니게 됩니다. 아무리 험하고 아무리 이 위험이 많은 강과 산일지라도 이제 하나님이 힘이 되실 때 가쁜 예, 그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이상에서 볼 때 그가 암담한 현실을 뛰어넘어 감사하고 찬양할 수 있는 그 근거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그가 하나님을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에게 초점을 맞췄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기억하고 특히 구원의 하나님의 초점을 맞췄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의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구원의 하나님으로 그 마음이 새로워질 때 그의 심령에는 감사가 생기고 찬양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현실을 바라볼 때 마음에 절망이 되었지만 그 눈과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했을 때 그는 감사와 찬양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구원의 하나님을 영접할 때 즐겁게 감사 찬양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이란 과연 무엇인가 생각해 봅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어떤 문제에 빠져가지고 스스로의 힘으로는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막 불이 활활 타고 있는 건물 속에서 불이 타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는데 소방대원이 와서 이렇게 구-, 구출해 나는 것입니다. 전쟁으로서 막 포위당하고, 예, 죽이려고 하는데 그때 다른 용사들이 와서 이제 그 죽음의 위기를 피해서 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가난해가지고 이제 이 가난 때문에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없는, 정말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먹을 것을 주고 살려내는 것이 구원입니다. 불치병에 걸려서 고통하고 있는데 그 병을 병원에서도 안 되고 그러는데 그냥 말끔히 씻어주고 고통을 예, 사라지게 하는 것이 구원입니다. 특히 죄를 짓고 해결하지 못하는데, 그래서 죄로 인해서 결국 죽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죄사함을 받는 것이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모든 구원의 일들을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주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들을 죄에서 구원하셔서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인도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일의 한계를 느끼고 정말 절망에 빠져서 예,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서 구원하신 하나님, 구원의 주 하나님을 생각하고 그분을 의지할 때 거기에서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물질적으로 가난했던 우리가 이제 팔 년, 개척한 지 팔 년 십 개월이 됐는데 나올 때 우리 교회에 예, 있는 돈이 예, 천사백만 원이었습니다. 천사백만 원 가지고는 센터 공간을 예, 얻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이제 저, 저도 어디 거해야 되는데 풀타임 목자로서 거해야 되는데 뭐, 예, 그러한 예, 사택을 얻는 것도 예, 참 어려운 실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 동역자들이 드리는 그 오병이어를 받으시고 예, 이것을 백 배로 축복하시고 이와 같이 참 좋은 센터를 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는 할 수 없었지만 하나님께서는 예, 긍휼을 베푸시고 예, 물질로부터 우리를 참 도우셨습니다. 우리는 이 일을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립니다. 저도 연구실에 앉아있을 때 참, 예, 내가 여기 참 앉아있는 게 하나님의 큰 도우심이다 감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감사한 것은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신 것입니다. 한 생명이 얼마나 귀합니까? 이 센터 백 개, 천 개를 준다고 해도 그 한 생명보다 더 귀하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지난해에는 참 박유겸 형제님을 주시고 또 올해는 최준성, 최상화 예, 목자님 가정에 최경찬 형제님을 또 참 새롭게 예, 탄생하게 도우셨습니다. 또 이제 김덕산 오나연 동역자님도 예, 그 가정에 새로운 생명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네.
고귀한 새 생명을 이 땅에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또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는 영혼의 구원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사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영혼이 얼마나 소중합니까? 과거 우리는 하나님이 없을 때, 예수님이 없을 때 죄로 인해서 예, 영혼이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멸망, 영원한 멸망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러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우리 영혼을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자녀가 되고 하나님 나라에 영원토록 살게 되었습니다. 이 구원의 하나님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드리게 됩니다.
네.
또 우리가 한번 구원받은 후에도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예, 참 실수로 인해서 죄의 유혹에 빠졌을 때 참 마음이 괴로운데 또 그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영접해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거룩한 심령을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 동역자님들에게 시시때때로 말씀 주시고 영혼의 새로움을 주시고 새 생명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특히 작년에 여초 형제님이 참 세례를 받고 하나님 믿기로 결단을 하고, 재작년에 보니까 우리 천영빈 형제님이 입교식을 하고, 또 오나연 또 박지연 형제님이 세례를 받고 예수님 안에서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우리 박지연 여초 형제님이 화요일날 캠퍼스에서 이제 참 양들을 초청하는 모습을 보면 어렵게 어렵게 이렇게 함께 가지만 어렵게 어렵게 간다니 가기 싫어서 억지로 가는 겁니다. <laughs> 그러나 예.